에, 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에, 이 시간에는 털부처 꽃 전설의 이야기를 할 겁니다. 우리나라 온 강산에 잡초 수준으로 지천에 깔려있는 이 털부처 꽃, 거기에는 어떤 전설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에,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백중날이 되었습니다. 불심이 깊은 어떤 사람이 부처님에게 연꽃을 따다 바치려 길을 나섰습니다. 불교에서 말하기를 백중날은 이승과 저승의 문이 열려 돌아가신 조상님들에게 쉽게 통할 수 있는 날이어서 이날 불공을 드림으로써 조상의 명복을 빌 수 있는 날이라고 합니다. 에, 그래서 부처님 앞에 꽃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연꽃을 바치려고 한 것입니다. 부처님 앞에는 많은 금품을 바친다고 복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지극한 정성을 바치면 어떤 것, 어떤 것보다가도 더 많은 공덕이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그래서 그 정성스러운 마음을 담은 꽃을 바치는 것이 본래 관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연유로 연꽃을 찾아 걷고 또 걸어서 연못에 다다랐는데, 그만 연못에 다다르는 순간 갑자기 억수 같은 소나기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빗발이 점점 강해져서 연못에는 순식간에 물이 불어났고 도저히 사람이 접, 접근할 수 없을 만큼 물이 넘쳐났습니다. 그래서 그 불자는 결국 연꽃을 꺾을 수가 없었습니다. 연꽃을 꺾고 싶은 그 불자는 차마 연못, 연꽃 없이 발길을 돌리지 못하고 그는 억수같이 쏟아지는 빗속에서 발을 동동 굴리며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그때 그 옆을 지나던 한 노인이 그 불자의 딱한 사정을 듣고 노인은 불자에게 물가에 핀 보라색 꽃을 가리키며 연꽃 대신 이 꽃을 꺾어서 부처님께 바쳐라. 꼭 연꽃이 아니래도 정성만 들이면 되는 것이지 꼭 연꽃일 필요가 있겠느냐 하고 말을 했습니다.
불자는 어리둥절했지만은 빈손으로 돌아갈 수는 없었기 때문에 연꽃 대신에 그 이름 모를 꽃을 따서 부처님 앞에 봉양을 했습니다. 꽃을 받은 부처님이 감탄하고 이후 그 보라색 꽃은 연꽃과 더불어 부처님에게 바치는 대표적인 꽃이 되었습니다. 이 보라색 꽃 이름이 바로 부처꽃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전역에 넓게 퍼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줄기에 진한 잔털이 난 꽃을 털부처 꽃이라고 합니다. 울산 지역에서는 털부처 꽃을 더 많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이는 이런 꽃이 바로 부처꽃입니다. 흔히 우리가 볼 수 있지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 시간에는 부처꽃 이야기를 하였습니다.